도던의 현실 쇼츠 단편선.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왔어요? 매출 브리핑 이따 좀 부탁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이거 맞췄네. 제조원 미가온푸드입니다. 거의 오이엠 전문기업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제품 맡아서 했죠. 바르닭, 소품닭, 한끼통살, 작심통살, 꼬기다 닭다리살 등 맛기는 족족 가격대가 매우 치솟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 것 빼고는 맛은 참 잘하는 기업이라는 인상 가지고 있는데요. 이 기업 백억, 오백억 미만 기업으로 이천십 년에 설립해서 강소기업이라던가 여러 기업 인증들도 잘 밟아가고 있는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도던의 맛평가. 고기맛. 고기만두의 속을 먹는 느낌이에요. 보통 고기만두 먹다 보면 어느 순간 느끼해서 김치랑 먹게 되는 그 느낌 있잖아요. 이 고기 맛도 딱 요 텐션으로 가져가줘요. 간장이랑 김치가 없으면 약간 허전할 것 같은 맛인데 스테이크 자체가 두께감이 약간 있고 굉장히 촉촉한 편이라 바싹 구워진 우리가 기존에 아는 닭가슴살 스테이크 패티랑은 약간 느낌이 달라요. 닭가슴살 만두에 피를 벗겨내고 먹는다는 느낌. 아니면 내가 이거 안 먹어봤다. 물만두 시켜 먹을 때 가끔 물만두 피 벗겨지고 속만 먹는 느낌 있잖아요. 튀김 만두라기보다는 물만두의 담백함이 크다는 인상입니다. 닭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만두가 연상되는 게 이 제품의 전반적인 특성인데, 만두는 보통 돼지고기랑 두부소, 당면이 섞여서 맛이 나는 거잖아요. 당면과 돼지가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꽤 고기 만두스러움이 신박했습니다. 부추맛. 부추하면 전구지전 떠오르잖아요. 아, 전구지라면 모를라나? 부추전을 사투리로 전구지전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부추전인데 밀가루를 뺀 전구지전 맛이에요. 촉촉함과 감도가 전이랑 비슷해요. 동그랑땡에 부추를 넣은 맛이라고 생각하면 확실히 설명이 가능한데요. 고기 맛이 강한데 닭 풍미라기보다는 반죽이라는 느낌이 좀 강해요. 보통 전구지가 특정한 맛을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조합되었을 때 전반적인 완결성을 더 올려주는 성향이 있어서 뭔들 패티에 충분히 어울리는 맛이었습니다. 깻잎 맛. 우리의 채소 전문가 채찍다님이 이런 말을 하신 적이 있어요. 깻잎의 영양 성분은 가히 코리안 루꼴라다. 향도 아주 아주 강해서 향신료로도 좋다. 이 맛은 맨 처음에 설명한 고기맛 스테이크 있잖아요. 이 맛을 어느 정도 강하게 보완한 부분이 있는데요. 고기 맛으로 느끼하게 끝나지가 않아요. 중간 맛부터 깻잎이 화한 시원한 맛과 함께 다가와서 쿵 하고 칩니다. 그래서 맛이 시원하게 끝나는 게 특징이에요. 전 이게 전이 계속 연상이 가는 맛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집에서 먹는 그 기름 가득 두른 전이라기보다는 명절날 할머니가 해주시는 그 담백한 깻잎전의 맛입니다. 뭐 개인적으로 고깃집에서 내가 깻잎을 좀 잘 싸서 먹는다 그러면 추천해볼 만한 맛이라고 봐요. 청양고추 맛, 굉장히 화끈한 맛이에요. 어렸을 때 피카츄 핵폭탄 맛을 먹던 기억이 나요. 한 입을 넣으면 확 끓는 매운맛이 있어요. 청양고추 특유의 가볍고 화한 매운맛이 세게 나요. 특징적이라고 하는 거, 보통 청양고추 맛이 패티에 들어가면 찡한 매콤한 향만 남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향이 아닌 맛도 함께 청양고추스러움이 묻어나요. 이게 청양고추 함량을 조절한 건지 이 패티의 조합 자체가 향이 아니라 청양고추의 맛까지 어울릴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청양고추의 맛이 인위적이지 않고 꽤나 자연스럽게 어울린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건 이럴 거면 차라리 조금 매콤하게 좀 패티를 뽑아내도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단품으로만 먹기엔 역시 좀 센 감이 있고요. 밥이랑 비벼 먹을 때 이걸 넣으면은 간이 세서 다른 밸런스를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량부터 한번 보시죠.
Follow me to my favorite
요건 한 팩에 백 그램 깔끔하게 돼 있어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열다섯 팩 구매하면 천구백팔십 원, 사십 팩 구매하면 천구백십 원, 백 팩 구매하면 천오백팔십구 원으로 가성비로 닭가슴살 스테이크가 뭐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잠배기 닭가슴살 스테이크나 미트리 함박 스테이크가 있는데, 잠배기 닭가슴살 스테이크는 사실 같은 닭가슴살 스테이크라고 하더라도 약간 좀 장르가 달라. 기존의 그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패티 정도의 그 두께가 잠배기 스테이크 느낌이었는데, 이번 건담닭 스테이크는 조금 더 그 함박 스테이크에 비슷한 느낌이라 미트리 건 제가 리뷰를 안 해봤지만 비슷해서 비교 대상으로 넣은 건데, 잠배기의 경우에 맛마다 가격대가 좀 다르긴 한데 한 팩만 구매해도 천사백오십 원, 천오백오십 원, 천육백오십 원이고요. 미트리는 얘랑 구성이 비슷한 두꺼운 닭가슴살 스테이크인데 천육백 원에서 천삼백오십 원까지 떨어지는 걸 보면 확실히 많이 비싼 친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고기 맛이 제일 닭가슴살 스테이크를 먹고 싶은 본질적인 이유에 좀 가깝다고 봐요. 풍미 있는 기름진 이 맛이 제일 강하다고 생각해서 요 맛 기준으로 백 그램 알려드릴게요. 백오십구 칼로리에 탄수화물 팔 그램, 단백질 십육 그램, 지방 칠 그램으로 개인적으로 요 정도 영양성분 구성이라고 하면 충분히 닭가슴살 스테이크로 감수하고 먹을 만한 영양성분으로 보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저 정도 들어가느니 차라리 돼지고기 후지에다가 식용유 둘러서 극한의 존맛탱 볶음을 만들어 먹겠다고 하겠지만, 기대할 수 있는 제품의 특성상 지방도 적당히 섭취가 가능해서 아, 이 제품 나쁘지 않겠다 말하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사냐고? 사람이 안 삽니다. 근데 김건우 선수님을 좋아하신다고 생각하고 팬이라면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전에 건담닭 한입 닭가슴살 말할 때 아, 가격 가지고 진짜 사람 바보 만드네 이렇게 말했었는데, 이번 게 만약에 오픈가고 가격이 좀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할 말 없고 똑같이 비판을 갈 것 같은데, 지금 이 가격의 경우에는 양심 없을 정도로 비싸네 할 정도는 아니에요. 내가 팬이라고 생각하면 한 번쯤 사 먹을 만한 맛입니다. 저는 만두를 참 좋아하는 편이라 간장에 찍어 먹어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유튜브는 좀 잘 보고 있지만 이 맛이 이 가격을 완전히 납득시키기에는 약간 좀 무리라고 생각이 드네요. 전 주머니가 넉넉하지 않은 자취인구인지라 미트리나 잠배기로 가려고 합니다. 일단 요 광고처럼 맛이 없으면 손에 장을 지진다는 말, 이거는 손에 장 안 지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히 맛있습니다. 아, 이게 참 요런 구조를 만들기 어렵겠다는 생각이긴 한데, 인플루언서 분들께서 자신있게 가성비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 하나쯤은 나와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총점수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름이 개편됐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생각 스트레칭이고요. 오늘 드릴 말씀은 일이든 일상이든 사랑이든 운동이든 혼자 했을 때는 같이 했을 때보다 어떤 일을 마친 뒤에 보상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이거 반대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다수랑 일을 하면 버스 타고 가는 놈들 때문에 결국에 파이가 줄어든다? 전 근데 철저히 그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혼자 가는 게 오히려 더 나쁩니다. 우리가 대학 시절에 조별과제를 한다 해도 보통 누구랑 같이 하면 좀 귀찮은 일이 많죠. 뭘 같이 하려 그래도 이 사람이랑 같이 논의를 해서 올려야 되고, 누군가랑 같이 하려면 내 전문성부터 해서 내 일의 현황 막 이런 거 다 설명해야 되지. 그래서 자신의 장점만 살려서 혼자만 일하는 사람이 제 주변에도 있습니다. 물론 이 사람들도 처음부터 혼자가 된 게 아니었어요. 저마다의 쓰라린 경험으로 혼자로 남은 거죠. 그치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림을 하나 우리가 그린다 쳐도 하나의 그 색으로 만드는 영과 일, 일과 영을 조합해서 적당히 뽑아낸 그림인 그 흑백 사진보다 여러 가지의 색이 함께 사용되는 컬러 사진이 어디에나 쓸모가 많고 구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훨씬 좋죠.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하다 보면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빨간색이라는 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쳤을 때 내 빨간색이 어디에서는 서포트를 해주는 빨간색이고 어디에서는 메인인 빨간색으로 쓰일 수 있다는 건데, 내가 가진 빨강이 어느 범위에서 사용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내가 어떤 빨강이었을 때 가장 행복한지를 아는 게 삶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큰 행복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가짓수가 많아지는 건 내가 날 사랑할 수 있는 건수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사람은 자기가 가지지 못한 거에 부러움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뭐 하나의 역할로만 단일한 그 무언가의 위치에서만, 뭐 직장에서의 나만 뭐 살아가기보다는 가족끼리에서는 귀염둥이 막내, 어느 다른 곳 가면은 늠름한 리더, 이런 식으로 뭐 어디에서는 어떤 역할, 저기에서는 어떤 역할, 다양함을 연기했을 때 조금 더 여러 측면에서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가 있어요. 이제 이 이야기를 할 때가 됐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하나의 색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거, 혼자서만 일을 하게 되는 게 야기하는 가장 큰 아픔은 행복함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세상엔 정말로 많은 즐거움이 있어요. 누군가를 사랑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구를 혐오하기도 해요. 그런데 내 색대로만 삶을 살아가면 내 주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느끼는 이런 감정들을 알 수가 없어요. 내가 드라마를 안 보는 건 상관이 없거든. 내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 서사와 감동, 그리고 누군가의 삶 그 자체에서 나오는 매력을 온전히 느끼는 방법들을 이해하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 구분을 해야 되는 게, 내 삶에 집중해서 온전한 나의 삶을 갖는 거랑 나의 삶 이외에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건 좀 다른 말이에요. 그 자체로 엄청난 격차고, 오히려 내 삶에 집중하는 온전한 삶이 여러 삶을 사랑할 수 있는 이런 감수성을 통해서 더 발전하기도 해요. 그치만 혼자인 게 익숙하고 혼자이기만 하는 삶을 살게 되면, 공감할 수 없으면 사실 그때부터 인간관계 정말 망조의 길을 걷기 시작하고 그때부터는 더 고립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아주 부끄럽지만 제가 겪었던 얘기예요. 여기에서 스위치를 반대로 돌리면 함께하는 것의 장점을 아주 쉽게 알 수 있어요. 아프지 않을 수 있고 날 지키는 아주 큰 힘이 생깁니다. 모든 일의 해결 방식이 나 혼자에서 함께가 되면은 해결 방식이 최소 몇십 배로 늘어나요. 정말 힘들더라도 도움을 요청하고, 날 사랑하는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날 보고 언제든지 두 발 뻗고 나와서 도움을 주고, 반대로 감동을 느낀 내가 그 사람한테 사랑을 베풀고, 이렇게 관계가 자라나잖아요. 삶의 매 순간마다 기뻐할 일들이 배로 늘어나기도 하고, 친구가 하던 취미에 관심을 가지고 음식점을 소개받아 가기도 하고, 이렇게 견문이 넓어지고 더 행복할 거리들이 많아집니다. 처음에 말해자 이렇게 시작했죠. 혼자 일하는 게 같이 일하는 것보다 손해다. 그런데 이건 일의 힘에 관한 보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상 측정이 불가능해. 얘는. 일을 해도 사실 보상이라는 건 혼자 하냐 같이 하냐 이게 중요하지가 않고, 이 프로젝트를 어떻게 해서 이런 성취를 만들어냈다라고 했었을 때 이런 보상은 우리가 결국에 알 수 없는 가차 미지의 그 무작위 영역이거든요. 결국 일에 대한 직접적인 리워드는 측정할 수 없어요. 그치만 스스로를 이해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데에는 같이 일하는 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그 벽에 대고 소리를 지르는 거랑 누군가가 대답을 해주고 대화가 이어지는 거랑은 정말 다르거든. 물론 함께 한다는 게 마냥 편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치만 편안하지 않았다는 건 새로운 즐거움이 될 수 있는 기회. 이 기회를 한번 활용해 나가는 건 어떨까요? 뭐 잘 지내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죄송한데 제 스스로 뭔가 찔리기도 하고 제 주변에 갑자기 이런 사람이 보이기도 해서 이렇게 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